김병장의 일상탐구예요. 김병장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사무실로 출근했어요. 매일 이맘때쯤 되면 오늘의 점심 메뉴는 무엇일까 궁금해져요. 원래 닭고기 육개장에 미트볼 케찹 조림이에요. 기분이 찢을 것 같아 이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식단표를 출력해요. 이런 젠장, 이건 컴퓨터가 미쳤거나 프린터가 미친 거예요. 프린터가 토해낸 컴퓨터와 프린터가 미쳐서 잘못 나온 종이를 얄짤없이 구겨줘요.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없애줘야 해요. 이놈의 컴퓨터가 정말 미쳤는지 확인해봐요. 원래 게임이 잘 실행되는 걸 보니 미치지는 않았나 봐요. 깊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어요. 한숨을 내쉬니 배에서 배꼽 시계가 밥을 달라고 미친 듯이 진동을 보내와요. 시계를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에요. 밥을 먹고 비엑스에 들러 과자를 먹을지 아이스크림을 먹을지 고민해요. 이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후 아리스토텔레스도 풀지 못했다는 어려운 고민이에요. 사무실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아도 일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는 불을 끄지 않는 게 상식이라고 생각해요. 선임부 사관님이 문서를 재송해야 된대요. 병장이라서 안 해도 되지만 너무 앉아 있었더니 답답해서 직접 채송을 가겠다고 해요. 막상 사무실 밖으로 나오니 날씨가 추워요. 그동안 앉아만 있어서 몰랐던 관절염까지 도지는 기분이에요. 훈련받을 때도 멀쩡했던 허리가 갑자기 디스크가 온 듯이 쑤셔요. 그때 우리 대대에는 자동차가 있다는 사실이 떠올라요. 목적지는 엎어지면 코 닿을 데에 있지만 걸어가기에는 내 몸 컨디션이 말이 아니에요. 김병장은 언제 아팠냐는 듯 파란 봉고차로 달려가 후임을 밀어내고 차에 시동을 걸어요. 시계를 보니 벌써 퇴근 시간이에요. 후임들에게 퇴근 준비를 지시해요. 오늘은 직접 채송까지 갔다 왔다는 생각에 보람찬 하루였다고 생각해요. 다섯 시가 되니 스피커에서 퇴근하라고 빵빠레를 울려줘요. 내가 하루 중에 제일 듣고 싶었던 아름다운 소리예요. 어차피 내일도 와서 일할 건데 대충 정리하고 퇴근하자고 후임들을 졸라요. 플러그는 허리가 아파서 뽑지 않았어요.